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네, 먼저 좋아요 먼저 꾹 알람 구독 신청해 주시고, 신규로 오시는 분들 박스테파노TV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보자. 말씀드릴 게 뭐가 있노 또. 아, 예, 맞아. VIP 문의는 뭐다? 1대1 문의. 제목이나 링크 댓글에 보면 1대1 문의 번호가 있으니까 VIP 문의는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남겨주시면 여러분 얼마든지 수익은 오늘처럼 장이 빠진 날에도 상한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장이 많이 빠졌죠. 아침에 갭 상승했다가 갭 하락했다가 갭 상승했다가 갭 하락했다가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오늘 장이 여러분들 혼동을 주겠죠. 자, 설명을 리뷰를 해드릴게요. 이번에는 KCTC, KCTC, KCTC입니다. KCTC. 자, 입 좀 풀었습니다. 네, 입 풀었어요. KCCTC 앞전에 이렇게 해서 아니잖아요. 잠시만요. 네, 앞전에 이렇게 상한가 나온 적 있죠. 상한가 앞전 제가 추천해 드렸죠. 이렇게 앞전에 상한가 나왔을 때 어디서? 21선 위에서, 항상 21선 위에서 어떻게 된다? 시가를 지지했을 때 21선 위에서 시가를 지지했을 때 21선 위에서 시가 지지했을 때 홀딩. 21선 위에서 아침 여기 21선 위에서 밴드 밖에 나갔는데 시가를 지지 못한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음봉 맞는 거예요. 시가 지지 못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만큼 무섭다는 거예요. 상한가 따로 잡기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뭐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상한가 따로 잡기. 이해가시겠죠? 이거는 보유자의 영역이에요. 가지고 있는 사람만 영역이야. 이날도 들고 있다가 어떻게 됐다? 이렇게 그냥 다 깨지는 거야. 이렇게. 이 상한가가 어떻게? 하한가가 되는 거야. 하한가, 하한가, 하한가. 하한가도 아니에요. 플러스 10에서 어떻게? 30%, 40% 깨지는 거야. 40%. 그리고 이렇게 다시 1차 파동을 다시 줬죠. 다시 또 눌림했죠. 또 안 팔았어. 또 여러분들은 빼고 또 안 팔아. 줬는데도 안 팔아. 줬는데 안 팔아. 줬는데 또 안 팔아. 이렇게 주면 뭐해? 안 파는데. 줄 때 챙기라고. 중요한 팩트 뭐다?
1%라도 1%가 됐다, 2%가 됐다, 3%가 됐다, 5%가 됐다, 예? 밴드, 볼린밴드 상단 맞으면 챙겨. 일단 챙기고 마. 일단 챙겨놔, 챙겨놔, 일단 챙겨놔요. 챙겨놔. 챙겨놔야지 내게 되는 거야. 안 챙기면 내게 안 돼. 이만큼 올라갔는데 안 챙기고 놔두면 어떻게 돼? 내려왔다가 올라왔다가 안 챙겼어. 그럼 다시 내려오잖아. 이렇게 산이 되잖아. 산이 이렇게 산이 되죠. 예? 줄 때 챙기라는 얘기야. 줄 때. 그래서 1%든 2%든 3%든 5%든 줄 때 챙겨야지 내게 된다. 안 주면 어떻게 챙기면 내게 안 챙기면 어떻게 내게 안 된다. 챙겨야 된다. 그럼 이것도 똑같죠. 이 패턴을 그대로 간다면 이 패턴대로 얘는 어디에요? 여기잖아. 21선 위에 딱 안착했을 때 21선 위에, 21선 위에 있고 어떻게 5MA 거래량 어떻게 5MA 넘어서고 그럼 MACD 상승, oscillator 상승, MACD oscillator 거래량, 요 거래량, 여기 거래량이 여기 거래량 대비 곱하기를 하면 돼요. 곱하기. 그럼 자, 여기 기준점, 여기 의미 있는 기준점, 여기 보이시나요? 20, 100, 1000만, 10만, 100만, 1200만, 1300만 주, 1300만 주인데 오늘 얼마 주 터졌어요? 1300만 주인데 오늘 4400만 주. 회전율 엄청나죠? 4400만 주. 4400만 주 하니까 상한가 문 닫은 거예요. 안 그랬으면 못 닫았죠. 오늘 지장 이래 흐른 날 예를 들어서 3000만 주 터졌다. 3000만 주 터졌으면 어떻게 된다? 오늘 뭐 한 20%, 한 20%, 한 25%, 한 이 정도 25%에서 그만뒀겠죠. 8,500원쯤에서. 근데 회전율이 그만큼 많이 나왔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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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대금이 빵빵하게 터졌죠. oscillator 상승, MACD 상승. 그럼 주가는 어떻게 돼요? 산을 보잖아. 이렇게 산을, 주가가 상한가 갔을 땐 산을 보잖아. 산을 보잖아. 산을. 봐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산을 보잖아. 여섯 개. 여섯 개 산을 보잖아. 여섯 개. 여섯 개 산을 보면 어떻게 돼요? 여섯 개 산을 보고 밑에서 여섯 개 산이 올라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큰 어떤 산이 만들어지냐면 큰 이런 산이 만들어지는 거야. 큰 산이. 큰 산. 큰 산을 보고 가야 되는 거야. 큰 산. 항상 어떻게 매수할 때 항상 요 21선 위에 5일선과 21선 위에 딱 있는 종목만 찾으시면 돼요. 다른 거 찾을 필요 없어. 그냥 21선, 5일선 위에 있는 종목, 21선과 5일선 위에 있는 종목.
주봉도 어떻게 되겠어요? 21선 위에 딱 올라와 있죠. 안착을 하잖아. 21선 위에. 21선 위에. 항상 21선 위에 있어야 돼. OMA 거래량, MACD도 상승, oscillator 상승, 거래대금, 주봉도, 월봉도 마찬가지겠죠. 21선 위에 5일선 지지를 받고 있어야 되겠죠. 5일선 지지, 5일선 지지를 안 받으면 안 돼. 5일선 지지, 거래량, OMA, MACD, oscillator, 거래대금. 항상 이걸 지켜야 되는 거예요. 연봉은 당연히 이 약 고점 이거 뚫으러 가겠죠. 지금 요거 뚫으러 가겠죠. 요거 뚫으러. 요거 뚫으러 가겠죠. 요놈, 요거 11,500원. 앞전에 고점 요거죠. 11,500원. 11,500원 뚫러 지금 가는 거야 지금. 얘는 어떻게? 야 뚫러 지금 가려고 하는 거야 이렇게. 그럼 내일 어떻게 되겠어요? 내일 아침에 갭이 뜰 거란 말이야. 이렇게 갭을 딱 떠, 갭을 떠, 갭을 떠서 시가 위에서 논다. 그러면 고점 대비 2%에서 수익 실현. 고점 대비. 근데 시가를 지지 못한다. 시가 밑으로 내려온다. 그러면 시가에서 수익 실현, 전량 수익 실현. 시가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시가라고 치면 시가 위에서는 홀딩해도 되지만은 시가 밑에서 여기 시가라고, 여기 시가, 여기 시가, 시초가, 시가, 시초가 따라 해보세요. 시가, 시초가. 이 시초가 밑에서는 어떻게 수익이 안 나. 죽었다 깨도 안 나. 뭔 일이 안 나도 번개를 맞아도 수익이 안 나. 시초가 밑에서는 번개를 맞아도 안 나. 시초가 위로 올라와야 돼. 시초가 위로. 무조건 시초가 위로. 이해가시겠어요? 내일 갭 뜰 거니까 위에서 당연히 시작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수익 실현해야 된다. 위에서. 밑에가 아니고. 그럼 이걸 또 분봉으로 또 가. 그럼 오늘 봐봐. 어떻게 움직였는가. 아침에 시가 여기 보이죠? 시가 여기란 말이야. 시가 여기. 시가 지지하니까 어떻게 돼요? 아침에 올라갔다가 하나 눌림 주고 올라가고 눌림 주고 어떻게 돼요? 5일선과 11선 타고 올라가잖아. 이렇게 타고 타고 눌림 주고 타고 이렇게 올라가잖아. 타고 이래 타고 올라가야 된다고. 항상 21선 위에 있어야 된다고. 21선 위에. 21선 위에. 밑에가 아니고 위에. 5분봉도 똑같겠죠. 5분봉도. 5분봉도 봐봐요. 어떻게 돼 있어요? 항상 보면 아침 시가가 여기야. 시가 여기. 시가 위에 있죠. 시가 위에서 놀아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시가 위에서. 시가 밑에 아니고 시가 위에서. 시가 위에서.
하고 어때요? 520 5분봉 21선 지지, 5분봉 21선 지지받고 올라가고 상승 눌림 어디? 여기 33일선 외국인선 33일선 딛고 다시 상승, 추세 상승. 이해가겠어요? 이렇게 그 전제 조건보다 앞에 아침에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5MA가 빵 넘어야 돼. 거래량 터지고 5MA, 거래량 터지고 5MA, 거래량 터지고 5MA, 거래량 터지고 5MA, 거래량 터지고 5MA. 5MA라는 게 5일 이동평균선이에요. 5일 이동평균선, 5일 동안의 평균 가격, MACD가 상승, oscillator 상승, MACD oscillator 상승. 이렇게 음선 떨어질 때는 주가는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음선 떨어지면 이렇게 주가가 상승이죠. 음선 떨어질 때는 이렇게 밑에 이게 이렇게 음선이 떨어진다는 얘기야. 이렇게 음봉 떨어질 때 이렇게 음봉 떨어지는 거야. 양봉일 때 이렇게 양봉을 올라가는 거야. 같이. 이해가겠어요? 음선일 때 야도 음선, 양봉일 때 야도 양봉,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는 추세라는 게 분봉을 봤을 때, 분봉 보면 항상 분봉 봤을 때 항상 이렇게 타고 올라가야 되는 거야. 아침 시가 위에서 노는 종목, 시가 위에서 노는 종목은 매수해. 시가 위에서 노는 종목. 이제 뭐 이제 먹지 마요. 시가 위에서 노는 종목 어떻게 하라고 했다고? 시가 위에서 노는 종목 세 번 나눠서 사, 세 번 나눠서 사, 매수. 수익 실현 어떻게? 세 번 수익 실현 나눠서, 수익 실현 세 번 나눠서 3, 3 법칙, 요 3, 3 법칙, 3, 3 법칙. 그게 싫다 그러면 5, 5, 5 법칙 5번, 3번, 3번, 4번, 5번 분할로 사고 5번 분할로 파는 거야. 분할로 이렇게 파는 거야. 이게 뭐다? 5, 5 법칙, 3, 3 법칙, 5, 5 법칙. 이렇게 항상 잊어먹지 마시고 3, 3 법칙, 5, 5 법칙 이거 마시면 돼. KCTC는 내일 아침에 어떻게 해야 된다? 시초가 지지하면 위에서, 시가 위에서 2% 밀렸을 때 수익 실현. 근데 시가 지지 못하고 시가에서 지지 못하고 시가 밑으로 내려간다. 그럼 시가에서 전량 차익 실현. 그럼 내일 당연히 갭 뜨겠죠. 갭 뜨면 시가 위에서 1.5% 내지 2% 밀리면 수익 실현 하시는 거야. 수익 실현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잖아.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하는 방법을 모르잖아. 맞죠? 수익 실현하는 방법을. 그럼 수익 실현 어디서 해야 된다? 수익 실현을 하는 방법을 수익 실현을 어디서 해야 된다? 아침에 갭을 딱 뜨면 고점 대비 단디 봐요, 단디. 요렇게 밀려 내려오면 여기서 수익 실현하는 거야. 이해가시겠죠? 항상 잊어먹지 마요. 네, 박스테파노였고, 신규로 오시는 분은 보자. 주린이, 초등이, 중등이, 고등이, 일반인, 일준인 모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알람 신청, 구독 뭡니까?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해 주시고, VIP 문의는 제목이나 링크나 옆에 오른쪽 화살표에 있으니까 오른쪽 화살표 누르면 밑에 설명란이 있어요. 설명란을 누르면 설명란에 디테일하게 나오니까 하루에 커피 한 잔 값이면 충분히 VIP에서 수익 내니까 뭐 100만원, 200만원, 300만원, 400만원짜리 가입해봤자 도찌 개찌야. 도찌 개찌, 도떼 시장도 아니고 도찌 개찌야. 예? 여러분들 어떻게 박스테파노 TV에서 아주 그 가격 10분의 1, 100분의 1 가격으로 VIP에 가입하셔서 얼마든지 시청하시면 되니까 시청하시고, VIP방으로 문자 저한테 번호가 있으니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코드 번호하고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드릴 거니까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박스테파노였습니다.